이것만 잘하면 다른 거 솔직히 할 필요가 없어. 이게 가장 어려우면서도 가장 지금 좋은 수비법 중에 하나다. 아마 수비를 아무런 이론도 없이 그냥 하셨던 분들이랑 오늘 제 이 설명을 듣고 하시는 분들이랑 분명히 차이가 있을 거예요. 아직도 이적시장 수수료 안 챙기는 사람 있나요? 쿠폰 비용 없이 무조건 900원 대나. 구글에 soccer.com 입력 후 쿠폰 입력과 BJ 방배우까지 무조건 여기야. 자, 키보드 수비 팁 듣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부터 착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질문이 정말 많았어요. 지금 메타가 공격보다 수비가 많이 어려워졌기 때문에 이 수비를 어떻게 해야 하느냐, 특히나 키보드로 더더욱 수비하기가 어려워졌다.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수비 방법에 대해서 조금 팁을 드려볼까 합니다. 수비는 사실 나는 가장 중요한 건 판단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 판단력이 제일, 제일 중요한 거지만 요런 기본 틀을 좀 그래도 알고 있어야 여러분들의 판단력이 조금씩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시작하기에 앞서서 제가 쓰고 있는 자동화 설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는 선수 전환 방향 유지는 낮게, 자동 전환 공중볼만, 크로스 중간, 전력 질주 조절은 끄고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수비 방향 지원 요거를 켜고 하고 있습니다. 조작 설정, 저는 기본에 사용 안함, 사용 안함, 전략 수비 이렇게 쓰고 있거든요. 이렇게 쓰고 있으니까 저에게 태클은 스페이스바예요. 그리고 압박키는 D고요. 그 다음 몸싸움은 C입니다. 혹시라도 저랑 키를 다르게 쓰고 계신 형님들은 그거를 감안하고 들어주셔야 된다라는 거. 일단은 이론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저 같은 경우에는 D키를 전혀 사용하지 않습니다. 진짜 쓰더라도 정말 가끔 써. 그리고 약간 나의 테스트 그런 느낌이야. 지금 제가 D로 테스트하고 있는 게 뭐냐면 D로 수비를 하면 사선을 따라가는가, 요거 테스트 중이라서 조금 조금씩 쓰는데 저거를 그냥 전혀 안 쓴다라고 보시는 게 맞아요. 그래서 저는 보통 C, 이 몸싸움 키, 몸싸움과 태클이 같이 있거든요. 여기에 요거랑 스페이스바, 요걸로 볼을 뺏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선수가 좀 몸을 넣을 수 있는 상황이면 몸싸움을 쓰는 거고, 그냥 다리를 뻗어서 볼을 뺏어야겠다 싶으면 스페이스바를 쓰는 거고, 일단은 제가 생각했을 때 이 수비는 싸먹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상대가 이제 여기로 볼을 넣었어. 이제 여기가 튀어나가거나 뭐 여기가 튀어나가거나 뭐 요런 식으로 이제 수비를 하시잖아요. 이게 틀린 수비는 아니야. 근데 이거는 조금 모험적인 수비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왜냐? 얘가 일로 움직이면 상대가 여기로 패스를 넣을 수 있잖아. 그러면은 또 얘로 튀어나가야 되고, 그럼 또 이쪽 공간이 또 열리게 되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인 수비 방법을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상대가 여기로 패스를 넣었어요. 저는 이제 여기서 Q 수비를 씁니다. 제가 얘를 커서를 잡고 있어요. 그럼 보통 Q가 요 친구한테 잡히거나 요 친구한테 잡힌단 말이야. 이 친구가 잡혔어. 그러면 이 친구로 뒤로 따라 붙어주면서 나는 요 사이 공간을 막아주는 거야. 그러면 이 친구는 앞으로 가거나 뒤로 가면 저한테 뺏기겠죠. 그러면 아래나 뭐 다른 데로 가는 거야. 그러면은 너는 이동할 때마다 계속 싸먹을 각만 봐주는 거죠. 그리고 이 수비가 가장 빛을 발하는 곳이 어디냐면 바로 요 수미 사이 공간. 요쪽에서는 이렇게 수비를 해주는 게 지금 사실 제가 느끼기에는 거의 가장 안정적인 수비가 아닌가. Q수비는 협력 수비예요. 협력 수비. 예비 커서가 잡히는 선수에게 Q를 눌러주면 우리가 커서 잡은 놈으로 D 수비를 하는 것처럼 붙어줘요. 여러분들 이런 경우 많을 거야. 커서를 풀어놓으면 얘가 수비를 안 해요. 내가 커서를 잡고 들이박아야 된단 말이야. 그걸 대신해줄 수 있는 게 바로 Q수비다. 이것만 잘하면 다른 거 솔직히 할 필요가 없어. 이게 가장 어려우면서도 가장 지금 좋은 수비법 중에 하나다. 그런 얘기 할 수 있는 거잖아. 얘로 가면 뭐 얘로 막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 얘 또 여기 주면 얘로 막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
지랄하고 자빠졌네.
요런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예비 커서 잡힌 애를 확인해야 돼. 이 친구가 보통 예비 커서가 잡힐 거야. 그럼 Q로 땡겨오면서 얘를 커서를 잡고 내가 여기 앞을 막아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내가 커서를 얘로 잡고 있기 때문에 요 사이 공간에 서 있을 수 있겠지. 그럼 얘는 아래로 주게 되면 이 선수로 내가 예측을 해서 뺏을 수가 있는 거고, 앞으로 가게 되면 Q로 부른 선수와 내가 커서 잡고 있는 선수로 쌈 싸먹을 수가 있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도 Q 수비를 아예 안 쓰고 계셨던 분들은 이제는 연습할 필요가 있지 않나. 수비가 상향이 되지 않는 이상 웬만하면 Q를 연습해 주는 게 좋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티어가 오를수록 점점 Q를 많이 쓰게 될 겁니다. 근데 이게 무조건 이렇게 예비 커서가 잡히진 않아요. 예비 커서를 강제로 잡게 하는 법도 있는데, 상대가 사이드를 뛰고 있어요. 근데 얘가 예비 커서가 안 잡혀. 예비 커서가 안 잡히고 예비 커서가 얘한테 잡혀 있어. 그러면 우리가 얘를 끌고 올 수는 없잖아. 그럴 땐 어떻게 하냐면 시프트로 이 친구를 잡아요. 그 다음에 일단 뒤로 뛰게 만들어. 뒤로 어느 정도 가깝게 뛰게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얘로 커서를 바꿔요. 그러면 골 가장 근처에 있는 이 친구가 갑자기 예비 커서가 잡히거든요. 그러면 이제 Q 누르면서 얘로 다시 수비 시작하는 거야. 그러면 요거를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또 그걸 해야겠죠. 커서 바꾸기를 잘해야겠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커서를 두 가지로 바꿉니다. S, Shift 플러스 방향키. 자, S는요, 공 주변에 있는 선수로 바뀌어요. 볼이 일로 들어가요. 그러면 얘 또는 이 친구가 잡히겠죠. 만약에 볼이 일로 갑니다. 그럼 볼 근처에 있는 선수가 누구예요? 얘죠. 그럼 얘로 잡히는 거예요. Shift 커서는 볼이 여기 있어요. 근데 예비 커서가 얘가 잡혀 있어. 근데 나는 얘를 잡을 수가 있어요. 수동으로 잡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이거는 언제 쓰냐면 침투 막을 때 많이 써요. 침투 막을 때. Shift 플러스 방향키는 이거는 수동으로 볼과 상관없이 내가 잡고 싶은 선수를 잡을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침투 메타죠. 침투 또는 ZA meta야. 요걸로 내가 커서를 미리 잡고 막아줄 수가 있는 거예요. 앞으로 뜁니다. 요런 식으로 패스를 찔러요. ZW. 근데 예비 커서가 다 여기 잡혀 있을 거 아니야. 볼이 여기 있으니까. 상대가 이 뛰는 걸 보는데 S로 바꾸려고 하면은 볼이 한 요 정도 왔을 때 이제 얘네로 바꿀 수가 있어요. 그러면 솔직히 이미 늦어버렸단 말이야. 상대가 뛰는 걸 바라보고 그 순간 바로 시프트로 커서 바꾼 다음에 따라가야지. 반대로 또 ZA 할 때 여기로 ZW를 찌르고 이쪽으로 딱 뛸 거 아니야. 그럼 우리 선수들도 여기서 뒤로 뛰겠죠. 그럴 때 이 친구나 뭐 이 친구로 시프트로 커서 잡고 그냥 뒤로 쫙 뛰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마 이런 루트를 많이 당하셨던 분들은 커서 변경이 엄청 느리거나 아니면 커서를 안 잡거나 아마 수비를 아무런 이론도 없이 그냥 하셨던 분들이랑 오늘 제 이 설명을 듣고 하시는 분들이랑 분명히 차이가 있을 거예요. 요 정도로 이제 수비 팁을 말씀드리고 인게임에 들어가서 예비 커서가 잡히는 애가 어떻게 따라오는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지금 예비 커서 애들 잡히죠? 얘네를 Q를 누르면 볼 근처로 뛰어간단 말이야. 자, 여기서도 Q로 붙여놓으면 Q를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마네가 볼 따라가는 거 보이세요? 완전히 압박을 해주진 않아. 하지만 볼 근처로 가준단 말이야. 그럼 볼 근처로 갔을 때 내가 순간적인 커서 변경으로 태클을 눌러서 뺏어내는 거죠. 강이니까 여기서도 Q 눌러주고, 저는 방금 가운데 커서 잡았죠? 근데 Q를 눌러주니까 이게 수비가 되는 거야. 제가 지금 뭐 먹히고 뭐 이렇게 한다고 이게 잘못된 수비가 아니라는 거. 이런 거는 상대 볼터치를 보고 어? 상대가 볼터치가 긴데? 그러면 그냥 들이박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따라갈 때 C를 누르면 얘가 달리기가 느려져요. 그래서 볼 근처에 갔을 때 C를 누르는 거야. 뛰어갈 땐 그냥 달리기만 눌러서 뛰어가는 거고. 자, 지금도 키미 잡아놓고 Q로 붙여주는 거예요. 근데 Q로 계속 붙이다 보면 윙들이 가운데로 들어오잖아. 그럼 사이드가 뚫려. 그래서 살짝 눌러줬다가 뗐다가 살짝 눌러줬다가 뗐다가, 요거는 이제 본인 센스야. 자, 이런 거는 heel to ball를 지금 제가 예측을 하고 그쪽으로 다리를 뻗은 거예요. 잡아주고. 방금도 칸셀로로 저기 위에가 열릴 수 있었지만 그냥 나는 달라붙는 판단을 한 거야. 왜? 달라붙으면 뺏을 것 같으니까.
영앤리치님 별풍선 3.
상대 패스길을 예측해서 내가 미리미리 패스를 잡아주는 게 중요한 거지. 방금도 파바르로 커서 잡고 저 패스길을 예측해서 막은 거죠. 요거는 침투하는 선수 따라가 줘야죠. 이런 식으로. 방금 제가 파바르로 커서 바꿔서 침투하는 선수 따라가면서 딱 태클 누른 거예요. 요럴 때는 Q로 알폰소 붙여두고 파바르로 붙여주고. 왜냐면 상대가 가운데로 줄 애가 없잖아. 그럼 센터백이 저기 공간을 튀어나가도 위험하지 않단 말이야. 여기 침투 막죠? 요런 식으로. 방금 시프트로 알폰소 잡고 사이드 침투각 막았잖아. 여러분들이 좀 이해가 되셨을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최대한 내가 얘기했던 거를 보여주려고 내 판단과 다른 수비를 하기도 하고 좀 그랬어. 원래 같았으면 그냥 들이박기도 하고 뭐 그랬을 텐데 내가 알려준 그 방향성 위주로 수비를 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여러분들이 아, 이런 느낌이구나라는 거를 좀 그래도 조금 더 이해하시기 편하지 않을까 해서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저는 이런 식으로 수비를 합니다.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고 나서도 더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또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